오늘은 아는 분 집 짓는데 구경 한번 와봤어요. 한옥 전문으로 지으시는 분인데 벌써 다른 데 일하러 가셨네요. 아, 빈집을 이렇게 그냥 구경. 오, 좋다. <laughs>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필인데요. 오, 좋다, 집. 집 좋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오. 야, 집을 이렇게 짓고 살아야 되는데. 야, 야, 구들방. 와. 넓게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는 다 편백나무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이야. 문도, 문도 만든 건가? 이야. 여기는 한지로 마감을 하셨고요. 이야, 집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바닥은 여기에 이게 황토집이거든요. 근데 장판인가? 웬, 황토방 전문으로 지으시는 분이라. 어, 집 너무 좋다. 역시 집은 새 집인 것 같아요. 이야, 단열도 잘 될 것 같고요. 지붕도 이렇게 편백나무로, 네, 전등도 이렇게 예쁜 걸로 달아놓으셨네요. 집이 너무 좋죠? 와. 우와, 대박, 대박. 보이세요? 천장? 이야, 정말. 와. 한옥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지으셨어요. 이야, 정말. 옛날 어릴 적 그 한옥 이렇게 마루에 누워있으면 이렇게 서까래에 있었던 거 그 생각이 나네요. 이야, 너무 멋있게 너무 잘 지으셨다. 와.
야, 아치형으로 돼 있고요. 일단 거실, 거실 전등도 하나, 두 개. 아, 저기에다 저렇게 옛날 방문이죠. 작은 방문. 작은 방문 아니고 큰 방문을 두 개로 나눠서 놨나? 그랬을 것 같아요. 이쪽하고 이쪽 부분 나무가 틀린 거 보니까 방문 높은 거 하나를 반으로 잘라서 장식을 하신 것 같아요. 와, 어, 나도 이런 집에 살아야 되는데. 여기는 다 흙벽돌로 속에는 다 쌓으셨고요. 이야, 이 주방 입구에 이 나무가 너무 멋지죠, 진짜. 와, 근데 가정주부로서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청소는 어떻게 하죠? 여기? <laughs> 거기가 튀어나와서 멋있긴 한데, 음, 거기에 먼지가 이쪽도 그렇게 돼 있어요. 먼지가 제법 쌓일 것 같지요. 이야, 어디 보자. 불은 어디서, 와, 이거 정말. 야, 이거 제가 아는 면 한아름, 한아름 정도. 와, 아, 부엌등도 예쁘고. 야, 여긴 다 타일로 하셨네. 하얀색, 이 백옥 같은 타일. 야, 맞아요. 싱크대는 이렇게 색상이 뭐니 뭐니 해도 진해야 해요. 아, 콘센트 이게 뚜껑이 없네. 이런 게 이제 안 돼요. 위로 올려야 돼요. 여기에 있으면 물이 튀어서 뚜껑이 있던지 물이 있, 튀어서 안 돼요. 저 같은 사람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야, 좋네요. 아, 이렇게 밖에 딱 보이는 이 창문이 너무 크면 이 장, 주방 싱크대가 너무 높게 돼 있어서 물건을 뭘 넣었다 꺼냈다 하기가 참 불편하더라고요. 이 창이 작아지면 무엇을 넣기는 좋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여기 전선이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인덕션 놓으실 것 같고요. 인덕션 사이즈에 딱 맞게 잘라주신 것 같아요. 오? 여기 세탁실이 여기 있네요. 음.
세탁실을 이쪽으로 빼셨구나. 이쪽에는 이렇게 장이 있고요. 저쪽에 아까 아치형으로 되어 있던 곳, 이곳은 어, 여기에 안방이라서 이게 화장대인가 봐요. 화장대에다가 아, 너무 높아요. 높아. 여기 이제 거울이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 구들방으로 했거든요. 구들장. 그랬더니 여기는 이제 타일인가요, 이게? 속에 이게 구들방이라 아궁이가 있어요. 밖에 가보시면. 야, 등도 참 신경 써서. 어머나, 뭐라고 써있는데 <laughs> 해석을 할 수가 없네요. 이야, 멋있죠? 안방에다 이렇게 해주셨구나. 우와, 저기도 일부러 턱을 만들어서 거기다 뭐를 이렇게 진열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나 보네요. 이야, 안방에 다양하게 만들으셨네요. 아치형이라 너무 예쁘고요. 아, 저는 이 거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네요, 진짜. 와, 거실하고 이 주방. 주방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여기 거실 화장실. 이야, 화장실 너무 좋다. 좋아요. 콘센트 정말 <laughs> 방에 콘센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에도 있지 않을까요? 다섯 개. 한 방에 콘센트는 다섯 개씩 해주셨어요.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이야, 멋있다. 그죠? 여기에 뭐를 나중에 마감을 해주시나?
난방을 안 해도 춥지도 않고. 여기도 뭔가를 나중에 마감을 하겠죠? 여기 음, 때 타면 <laughs> 굉장할 것 같은데. 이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역시 집은 새 집이죠. 그죠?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밖에 나왔고요. 여기 신경 써주셔서 방충망도 미세 방충망으로 해주셨네요. 집 짓는 분하고 여기에 집주인하고 잘 아시는 사이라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셨네요. 이게 다 황토 벽돌이에요. 마감은 어쩔 수 없는 시멘트일까요? 그런데 밑에 부분은 이렇게 흙 물이 튀어 올라오니까 황토로 안 하고 벽돌로 마감을 하셨네요. 멋있죠? 이야, 아궁이, 아궁이에요, 아궁이. 와, 집 너무 좋다. 굴뚝. 이야, 굴뚝 너무 좋지 않아요? 한옥집 오늘 구경을 했습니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정말.